자, 그리고 오늘 하원에서 굉장히 중요한 법안이 통과되었습니다. 바로 DeFi 브로커 규정을 뒤집는 법안인데요. 이건 바이든 행정부가 이런 지갑 회사들에게 케이와이씨를 의무화하는 그런 규정을 만들었습니다. 지갑 회사들이 고객의 정보를 알 수 있나요? 이 렛저나 디센트 지갑에서 내 이름이나 내 이메일 주소 이런 걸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리고 DeFi라면 유니스왑, 주피터 이런 DeFi에서는 탈중앙화 돼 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누가 연결해서 코인을 swap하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. 알고 싶어도 알 수 없는 그런 내용인데 그걸 해오지 않으면 사업 못하게 막아버리는 그런 규정을 만드니까 뭐 비즈니스 하지 말라는 얘기잖아요. 그래서 이것 때문에 DeFi 회사들, 지갑을 만드는 회사들은 미국에서 설 곳이 없습니다. 그런데 이제는 세상이 바뀌었다. 여기에 대해서 오늘 투표를 했습니다. 결과는 찬성 이백구십이, 반대 백삼십일, 압도적으로 통과되었습니다. 그런데 중요한 게 이 부분입니다. 공화당에서는 전원 찬성표를 던졌습니다. 투표 안 한 두 명을 빼고는 전원 찬성. 그럼 민주당은 무조건 반대를 해야 될까요? 물론 반대표가 더 많이 나오기는 했습니다. 백삼십일 표. 하지만 찬성표가 칠십육. 그러니까 당을 떠나서 옳다고 생각하는 쪽으로 표가